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빠야 다육 언박싱입니다. 이거는 연말 이벤트 상품으로 능수아님이 당첨되셨는데 저를 주셨습니다. 감사히 잘 쓸게요. 이게 꼭 필요했던 건데 이것도 능수아님이 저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건 나나님이 협찬하신 건데 오빠야 다육 서비스로 하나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능수아님이 당첨되신 걸 저에게 주신 거예요. 능수아님이 항상 저를 이렇게 챙겨주시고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이시나요? 제가 거의 다가 능수아님이 저에게 이렇게 입양되시면 저에게 주신답니다. 꼭 필요했던 건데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다육이 조기를 할 건데 뭐가 들었을까요? 무명이? 뭘까요? 언박싱은 항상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킵장을 옮기면서 찜한 거를 택배를 못 받았었어요. 근데 어머나, 어머, 이뻐요. 에스피라 무명이라 그런 건가 봐요. 너무 예쁘죠? 건강하죠? 감사합니다.
저는 자리 부족으로 찜을 많이 못하거든요. 이거 거의 다 다육이 식물은 입양된 거나 선물 받은 것들이에요. 어머, 이거 오빠 방에서는 가끔가다 치매 예방으로 이렇게 단어를 주시면서 그 단어를 쓰게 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쓴 사람이 이렇게 공짜로 당첨이 된답니다. 미니 오비사네요. 이건 또 뭘까요? 제 느낌에는 화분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요. 느낌이 화분 같아요. 화분. 와, 이거 달리 입양해서 제가 당첨된 거네요. 어머, 저 고양이 키우는데 너무 예쁘다. 오빠 사장님 감사합니다. 또 이건 뭘까요? 뭘까요? 얘도 화분 같은데. 엄청 많아요. 뭐가. 제가 거의 한 달 정도 택배를 미뤘던 것 같아요. 이사 과정에서. 아, 이거는 제가 찜한 거네요. 저는 이렇게 사각분을 좋아해요. 사각분이 자리도 덜 차지하고 하다 보니까. 우와! 목대 있는 아들 신기 좋죠?
많아요. 너무 많아요. 근데 이게 다 안 왔다는 게 문제예요. 올 게 너무 많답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찍는다는 게 이렇게 어려운 건 줄 몰랐어요. 어색하고 쑥스럽습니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하다 보면, 우와! 보이시나요? 이게 4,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4,000원인가 5,000원인가? 이쁘죠? 오빠야 방은 사장님께서 워낙에 친절하시고 말씀을 되게 재밌게 하셔요. 오는 분들은 나이를 불문하고 다 동생이 되는 거예요. 제가 볼 땐 사장님하고 저하고 그렇게 완전 많이 나이 차이는 안 날 것 같거든요. 근데 그 방만 들어가면 너무 재밌어요. 좋으신 분들도 많고 정들이 많으세요. 어? 황비요? 이건 또 누구야? 호? 호가 누굴까요? 이거 어느 분이 선물 주신 것 같은데 누군지 기억이 안 나요. 저 이거 있는데. 감사합니다. 저는 다육이는 찜을 아직 못하고 있어요. 키핑장 옮긴 지 얼마 안 돼갖고 정리가 아직 안 됐거든요. 그래서 미루다 미루다 너무 죄송해서 일단 1부만 보내달라고 했는데, 얘는 또 뭘까요? 응? 얘도 느낌이 다육이 같은데 거의 90%는 입양 아니면 선물이에요. 뭐야? 어머, 이것도 달림 능수아님이 주신 거예요. 저 요즘 투구 남봉호 코너 쪽에 아프리카 이쪽에 관심이 있거든요. 능수아님 감사합니다. 와, 다음에 뭘까요? 뭘까요?
여기 오빠야는 포장은 진짜 꼼꼼하게 잘해주세요. 아직까지 화분 같은 거 깨지고 그런 건 한 번도 없었었거든요. 어머나, 아, 이게 두 개 세트로 팔았었나 봐요. 이거는 제가 목대 있는 애들 심어서 지인들 선물 주려고 샀어요. 예뻐요. 싸요. 얘도 느낌이 다육이 같아요. 딱 느낌이 다육이에요. 짜잔. 아니네. 어머, 뭐야. 이건 분에 심어져 있는 아가인가 봐요. 어머, 아니네. 화분이네. 응? 아, 이것도 연말 사장님 이벤트에 당첨된 거예요. 와, 이쁘죠? 너무 예쁘죠? 감사합니다. 사장님, 복 많이 받으세요. 또 이건 뭘까요? 근데 제가 좀 기다리고 있는 건 따로 있는데 그건 안 나오고 있어요. 뭐냐고요? 라꾸분이거든요. 제가 라꾸분은 쉽게는 하지 않고 장식하고 있거든요. 지금 모으는 중인데, 어머나, 어머나, 이거는 기억나요. 제가 고양이를 키워서 고양이 화분을 좋아해요. 근데 이게 선물이에요. 이것도 이건 크리스탈님이 하나 사주셨네요. 크리스탈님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사랑합니다.
왜 라꾸브는 안 나올까요? 제가 제일 좋아하시는 분이 선물 주신 건데 이건 뭘까? 얘는 뽑아서 왔네. 뭘까요? 뭘까요? 엥? 뭐야? 뭐야? 잼스톤? 아, 이것도 아마 능소화님이 주신 걸 거예요. 능소화님은 이벤 당첨을 되시면 이분 저분들한테 이렇게 선물을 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이거 뭘까? 얘는 두두두두두두두 과연 와, 처음으로 찍는 거라 엄청 어색하네요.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걸까요? 두두두두두두 뭐나. 어머, 이거는 크리스탈님, 윤 크리스탈님이 저한테 또 선물 주셨네요. 내 오빠야는 이렇게 가끔가다 이름을 빼먹어요. 그래서 속상해요. 요청을 하는데도 이름표를 안 줘요. 이름표를. 엥. 다음에는 또 뭐가 나올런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순간적으로 카터칼이 어디로 도망갔어요. 찾았다. 이거는 우리님이 저한테 선물을 주셨다고요? 하도 오래돼서 이거 기억도 못해요. 언제 받은 건지 또 기억도 안 나고. 제가 우리님한테 선물을 많이 드리는데 우리님한테 선물을 제가 받았나? 기억이 없는데 뭘까요?
응? 아니네. 아니네. 그치. 나는 우리님한테 선물 받은 기억이 없는데, 어머, 이것도 능수아님이 정수한테 선물 주셨어요. 능수아님 사랑합니다. 너무 예뻐요. 근데 좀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오빠야가 라꾸분을 안 주신 것 같아요. 라꾸분 필히 보내달라고 했는데 라꾸분이 아닌 거예요. 이것도 과연 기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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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제가 초록색 라꾸분을 되게 좋아해요. 이건 다육한개님 협찬입니다. 다육한개님이 찜해서 저에게 선물 주셨어요. 다육한개님 사랑합니다. 다행이다. 그러면 라꾸분이 왔다는 얘기인데, 라꾸분이 그날 3개가 나왔어요. 그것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초록색으로. 이거 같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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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두둥 두둥 두둥. 뭘까 뭘까 뭘까. 느낌이 그렇죠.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떡하지? 어떡하지? 맞아요. 제가 너무너무 기다렸던 라꾸분, 라꾸분. 어때요? 어머나, 다육한캐님 사랑합니다. 제 맘 아시죠? 하나가 더 나와야 되는데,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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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일 것 같아요. 느낌이 와요. 느낌이, 어? 아니네. 아니야. 아니야. 아, 얘도 고양이였어요. 크리스탈님이 하나 사주셔서 제가 세트하려고 찜한 거예요. 그러면 이게 세트가 되겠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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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냥이 닮았어요. 이거는 뭘까요? 뭘까요? 아, 이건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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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느낌이 얘도 화분인데? 화분 같은데? 느낌이 얘가 라꾸분인가 봐요. 그날 라꾸분이 사이즈도 크고 좋은 게 나왔었거든요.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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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보세요. 드드드드드. 여기는 포장이 이렇게 탄탄하게 와요. 너무 예쁘죠? 저는 이렇게 라꾸분을 사랑한답니다. 특히 초록색 너무 예쁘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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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트로 나왔던 거예요. 너무 예쁘죠? 우와, 다육함께님 사랑합니다. 하나 남았어요. 느낌이 얘는 다육이 같아요. 완전 가벼워요. 뽑아서 보내주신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올 게 더 많다는, 이거를 언제 다 택배를 받나요? 힙장으로 옮겨서 정리는 하나도 안 돼 있고, 이게 궁금해서 신랑 눈치 봐가면서 아가들 보고 싶어서 일찍 왔어요. 아, 그렇지, 다육이일 것 같았어요. 눈꽃, 아, 느낌 왔어요. 이것도 능소화님이 입행되셔서 아마 저 주신 걸 거예요. 기억나요. 이거 말고도 눈꽃이 올게 3개가 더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눈꽃 얘 진짜 예뻐요. 지금 저 합식으로 큰 대품으로 심어 놓은 거 있거든요. 예쁘죠? 얘는 가시가 거칠지 않아요. 그냥 막 만져도 돼요. 말 그대로 눈꽃 같죠?
얘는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번에 받은 거는. 근데 빨리 받고 싶은데 정리가 안 돼요. 정리가. 한 아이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를 몇 번씩 하다 보니 어깨만 아프고 진전이 없어요. 얘도 눈꽃 같은데 아니네. 뭐니 너. 아, 대화금. 대화금. 이것도 제 생각에는 능소화님이 주신 걸 거예요. 능소화님이 입양되신 거 저한테 주신 거예요. 오빠야 방은 치매 예방이라 해서 오빠가 단어를 주면 그걸 빨리 쓰면 1등으로 쓴 사람이 이렇게 받아요. 오빠 말씀은 치매 예방을 위해서 동생들을 위한 거래요. 능소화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처음이라 어색하고 그러네요. 하다 보면 언젠가는 저도 오빠야처럼 능구렁이? 아이고, 능구렁이가 되겠죠? 아, 얘를 같이 보내줘야 한꺼번에 합식할 텐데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요? 오빠야 사장님 감사합니다. 잘 키워서 예쁘게 키울게요. 항상 저를 예뻐해 주시는 능수아님, 윤크리스탈님, 아메콩님, 여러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다음에 영상 또 올릴게요. 감사합니다.